이제 매장을 전통 티라미수 레시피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됐는데, 이제 운이 좋았던 건 이제 줄을 서주시고 네.
매장도 하시고. 와, 저 봤어요. <laughs>
<laughs> 계란을 우선 분리 좀 부탁드립니다.
예, 쉬운 건데 티라미수 박사님 앞에서 하니까 괜찮더네요.
어, 아, 노른자 들어가면 머랭이 잘 안 올라옵니다.
어이구, 망, 망하죠. Ciao tutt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특별한 손님 모셨는데 그동안 많은 분들이 티라미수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셨잖아요. 저도 몇 번 집에서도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했는데, 아 근데 한번 제대로 정말 티라미수 박사님 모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찾았습니다. 티박님, 티라미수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라미수 컨텐츠를 전문으로 다루고 있는 티라미수 박사 티박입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어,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찾아봤는데 티박님이 몇 년 동안 하셨어요?
네.
이 티라미수 연구?
티라미수 연구만 십일 년 정도 됐어요.
와, 근데 티라미수 왜 어떻게 만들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이제 티라미수를 만들기 전에는 요리사 직업을 했었어요.
네. 아, 역시.
일식 쪽 하다 보니까 티비를 보다가 이태리에서는 티라미수에 정말 진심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도 이제 궁금해진 거예요.
예.
전통 티라미수 맛이 어떤 맛일지 클래스도 들어보고, 네.
네네네. 와, 진짜 티라미수 클래스 있어요?
거금을 내고 좀 이제 들어봤는데 제가 원하는 그 전통 레시피가 아니더라도, 레시피는 이제 전통이라 생각하면 저는 생크림 우선 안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예, 예, 예.
그거 아니었어요. 아, 그쵸. 원래 원래 전통 레시피 없어요. 원래.
티라미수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이랑 깔끔한 맛, 그리고 이제 그 티라미수 의미도 되게 좋더라고요.
않죠. 맞아.
기분 좋게 만드는 디저트라는 그게 되게 매력 있게 느껴져서, 또 티라미수라는 케이크는 예전에 비싼 케이크라는 이미지가 되게 컸어요.
맞아, 맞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약간 초코 케이크, 생크림 케이크는 이제 저희는 좀 대중화가 돼 있는데, 그 약간 티라미수 케이크가 좀 말라가고 있는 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비싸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아, 이거를 우리도 좀 대중화 시켜보고 싶어서 이제 만들다가 아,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계속 집에서 막 한 달, 두 달 동안 매일 여덟 시간씩 레시피를 만들었거든요.
다 써버리실 거예요.
그거. <laughs> 그러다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와,
먹어봐야겠다 해서 통장에 있는 돈을 털어서 이태리 <laughs> 로마를 갔어요.
이탈리아 가셔서.
어, 유명한 곳에 먹어봤는데 너무 가벼워.
네. 음, 그쵸, 그쵸. 원래 가벼운 맛이에요.
응. 이렇게 베네치아를 갔는데 너무 예쁜 곳에서 다니다가 티라미수 집도 몇 전문점이 많더라고요. 티라미수 전문점.
아, 엄청 많죠. 저희는 뭐 사실 엄청 많은 케이크 중에 가장 대중적이라고 볼 수 있나요?
네.
네.
어, 그리고 또 식당마다 밥 먹을 때마다 후식으로 꼭 티라미수 커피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인상이 깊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여행을 마치고 와서 이제 프랑스 제과 학교도 다니고 그 티라미수만 좀 만들기 위해 <laughs> 학교도 다니고 했는데 원하는 이제 티라미수를 만드는 데까지 조금 오래 걸려서 이제 매장을 전통 티라미수 레시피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됐는데 이제 운이 좋았던 건 이제 줄을 서주시고 네.
음, 매장도 하시고. 와, 저 봤어요. <laughs>
<laughs> 어, 너무 가벼워서 좀 호불호가 처음에 갈렸는데 이게 나중에는 사람들이 생각나는 맛이래요.
네네네.
그러니까 느끼하지 않고 계속 멈추지 않는, 질리지 않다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쵸. 그렇죠, 그렇죠. 아니, 사실 이 티라미수는 뭐 느끼신 것처럼 일단 역사 굉장히 긴 레시피예요.
네.
그 당시에는 사실 가공 재료나 그런 거 없었고 그러니까 되게 단순해요.
음, 음.
그냥 달걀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 이렇게 사보야르디라는 이탈리아에서 옛날부터 먹었던 쿠키, 그리고 당연히 설탕.
네. 네.
근데 옛날에 아마 설탕이 귀해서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고, 그리고 마스카르포네 치즈.
음, 음. 네.
마스카르포네 치즈 만들기 쉬운 치즈예요. 이것도 이탈리아 옛날부터 있었고, 그리고 커피, 이탈리아 사람이 커피 많이 마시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코코아.
네, 네. 네.
끝이에요. 사실 다른 거 없는데 되게 단순한 거죠.
음.
근데 이제 삼백 년 동안 만들다 보니까 셰프마다 다 이제 뭐 다 자기만의 레시피 만들고 생크림 쓰는 셰프도 있고, 그리고 달걀 살균하는 셰프도 있고, 뭐 그냥 막 쓰는 셰프도 있고, 이제 위생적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종류 너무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일단 전통이라고 볼 수 있는 티라미수 한번 만들어 보고, 그리고 저는 그냥 새로운 레시피 하나 소개해 달라고 부탁을 해서 한국에서 먹힐 만한 그런 레시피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다 스타일대로. 네. 네. 재료는 정말 간단해요. 마스카포네, 레이디핑거, 설탕, 깔루아, 커피, 계란.
갈루아는 그 알코올이죠. 술이에요.
네네.
술인데 티라미수 원래 레시피에 술이 들어가요.
네, 계란을 우선 분리 좀 부탁드립니다.
예, 쉬운 건데 티라미수 박사님 앞에서 하니까 괜찮더네요.
어, 아, 노른자 들어가면 머랭이 잘 안 올라옵니다.
어이구, 망, 망하죠.
보통 이제 계란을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대부분이죠. 저도 사실 막 그렇게 바로 써요, 제가.
어, 어, 장이 강하시면은 그러셔도 돼요. 그 위험성 때문에 살균을 해서 저희는 사용할 거예요.
맞아요. 살균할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은데 아마 오늘 간, 간편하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거 보여주실 거죠?
네, 좀 간편하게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용으로 나가실 때는 이탈리안 머랭이라고 이제 시럽을 높은 온도로 끓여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살균 작용을 해야 그 거의 백이십 도 정도 시럽을 넣기 때문에 머랭이 이제 살균 작용이 되고 저는 그렇게 사용하지만 집에서 하시기에는 조금 많이 어렵고 위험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어려워요.
시럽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살균을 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머랭이 올라오는 스위스 머랭으로 사용해가지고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맞아요. 음, 맞아요. 오, 좋아요. 네.
이게 노른자용 설탕, 이게 흰자용 설탕. 나누는 기준은 그냥 적당히 나눠서 이렇게 나눠서 넣을 거라서 흰자에 설탕을 넣어서 하시면 나중에 이게 흰자가 좀 단단하게 굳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설탕을 넣고는 바로 저어주세요. 덩어리가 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풀어주시고, 이 상태로 쓰, 하셔도 되지만 이게 살균을 해서 음, 한 육십 도?
오.
그러니까 계란이 익기 전, 전까지 정도만 이렇게 녹여주시면 되세요. 날계란 그냥 괜찮, 그냥 드셔도 괜찮으신 분들은 이 과정을 생략해 주시면 되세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인덕션에다가 아니면 일반 불에다가 불 켜고 어느 정도 온도 올라오기 시작하면 바로 이렇게 위에서 하시는 거예요.
응, 응. 네.
너무 뜨거우면 뭐 그냥 삶는 거예요. <laughs> 삶으면 안 돼요.
네. 네. 그냥 보면 설탕 입자들이 어느 정도 안 보이면 거의 온도가 다 오른 거거든요.
그렇죠.
그냥 이렇게.
네. 전 보통 집에서 이렇게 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 핸드믹서기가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보통 베이킹을 아예 안 넣어요.
나는 맞아요.
저는 이거 옛날 한 십 년 전인가? 만 원대 주고 사.
이런 거 저렴해요.
지금까지도 쓰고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남평을 사용하시거나 저렴한 믹서기 사용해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됐습니다. 머리에도
이렇게 뒤집어도 안 떨어져야, 네, 안 떨어져야 어 됐다 이런 거야.
단단한 머랭을 만들어서. 네. 자, 이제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어요.
이제 섞기만 하면 되고, 이제 티라미수는 이 과정만 좀 꼼꼼해 주시면 그냥 다.
진짜 간단하죠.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사실 티라미수 케이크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물론 뭐 이 케이크라는 단어 사실 외래어다 보니까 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유럽에서는 티라미수라고 케이크라고 부르지 않아요.
네. 네. 음, 그럼요.
우리는 저 후식 문화 되게 발달됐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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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탈리아나 프랑스는 그 중에 카테고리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네.
케이크는 우리 이탈리아 말로 하면 torta인데 프랑스 말로 tarte, tarte인데 티라미수는 사실 tarte나 torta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어.
우리는 이탈리아 말로 우리 semifreddo라고 불러요.
음, 음,
Semifreddo는 freddo 차가운 케이크인데 세미는 반, 반 차갑게 서빙하는 후식들은 semifreddo라고 불러요.
음. 오,
그래서 이게 사실 케이크는 보통 오븐 안에 들어가야지 우리 케이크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그냥 오븐 사용 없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맞아요. 맞아요. 오 분. 음. 이제 여기다가 마스카포네를 주재료, 티라미수 주재료 빠지면 안 되는 재료예요.
네.
그냥 이제 뭐래 재료만 다 준비한 재료만 섞어주면 끝.
맞아요.
이거를 이렇게 쫀쫀하게. 보통 이제 막 물이 된다고 하시니까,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만 따라해 주시면 물이 들 이유 없어요.
네, 너무 그리고
사보야르디 이제 쿠키인데 아마 사보야르디 이름이 어디서 나오냐? 옛날에 사보이 가문이 있었어요. 그 가문이 이제 사보이 가문인데 그래서 사보야르디는 아마 그 지역에서 만든 쿠키, 사보이 가문의 쿠키 그럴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직접 이제 만들기도 하는데 여긴 못 따라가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태리에서 받아오는 사보이 아르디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보야르디. 맞아요. 가끔 한국에서 그 스폰지 케이크로 만든 티라미수 있는데 저는 거기서 아 이거 아닌데, 왜냐면 이 쿠키의 식감으로 먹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시트를 다르게 해서 오레오 맛?
그쵸.
제가 오레오 맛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오, 오레오 알죠. 오, 아 그래서 여기 오레오 있구나.
네네네.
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오레오 쿠키. 우유로 이제 시트를 적실 건데, 네.
아는 거죠, 그쵸?
이제 두 가지 시럽을 준비를 해볼게요.
그쵸. 배워야 되니까 제가 오레오 만들까요?
네네네, 우유.
커피도 사람들이 궁금해 하잖아요. 무슨 커피 써야 되나.
맞아요. 네, 네.
저희 오늘 콜드브루 썼어요, 그쵸?
워낙 오늘은 이제 간단한 콜드브루를 사용했지만 이제 에스프레소 기계가 있으시면 에스프레소 그냥 똑같이 내리시면 되시고, 뭐 다 없다 하시면 카누.
맞아요. 맞아요. 이탈리아에서는 보통 모카, 모카포트로 뽑아서 모카로 만들고 에스프레소 기계 있으시면 에스프레소.
음, 네. 네.
이것도 약간 취향이라고 보면 되죠, 그쵸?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커피로 만드시면 돼요.
맞아.
근데 아메리카노 아니요. 이제 아메리카노 물이 들어가잖아요.
음, 여기다가 커피에는 깔루아를 좀 넣어서,
맞아요. 오, 칼루아 좋네요.
네. 약간 살짝 단맛.
그냥 티라미수는 기분을 올려줘, 나를 올려줘.
맞아요.
그래서 기분 올려주는 게 다 들어가요.
단맛이.
설탕, 커피, 코코아, 술.
치즈.
행복할 수밖에 없어. 탄수화물까지.
이걸 적시는데 너무 담가두면 죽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또 너무 안 묻히면 퍼석퍼석해요.
맞아요. 맞아요.
딱딱하고, 너무 묻히면 또 막 시럽이 줄줄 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자-, 살짝 담갔다가 빼는 정도로만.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우유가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은 뭐 두유나 오트 우유도 노-, 요즘엔 잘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대체하셔도 맛있어요.
오트 우유로 만드셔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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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툭!
맞아. 딱 어, 완전 이탈리아 엄마 같으세요.
<laughs> 툭!
<laughs> 삭삭.
네. 해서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결을 만들어주면 가루 뿌렸을 때 예쁘더라고요.
어, 더 예뻐요. 음.
어?
네.
오레오 맛이 쿠키 분태라고 쿠팡에서도 칠천 원 정도에 파는데 이거 아이스크림에도 넣어서도 먹고요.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전 티라미수 이렇게
와.
넣습니다. 이게 없다 하시면 그냥 오레오 부셔가지고 넣어서 이제 담아주시면 오레오 티라미수가 됩니다.
와. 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한 끗 차이. 네.
환장하겠네요. 이거.
네.
봉지에 넣고 부셔줘도 되지만 그냥.
와.
오.
보통 냉장고에 최소 두세 시간 넣어야 되지 않아요?
네네네.
그래서 재료도 쫙 이렇게 다 흡수 잘 되고 차가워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거 원래 세미프레도다 보니까 반 차갑게 먹는 후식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아, 오늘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제가 이탈리아 디저트를 이렇게 잘 공부해 주시고 연구해 주시고 새로운 것도 만들어 주시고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여러분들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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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본인만의 레시피 있으시면 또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이런 것도 공유드리니까 너무 어, 좋은 거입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혹시 엔딩 멘트 있으신가요? 그, 끝내실 때 없어요?
저희 그냥 엔딩 멘트 있으세요?
아, 저 있어요.
어, 뭐예요?
전 꼭 만들어 보세요.
아, 이거요?
해야 돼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꼭 만들어 보세요.
꼭 만들어 보세요. 안녕.
<laughs> 만들어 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 맛이에요.
아, 정말. 안 묻으시네요.
아, 안 드세요? 묻었어요? 안 묻었죠?
<laughs> 어.
제가 어릴 때부터 먹었기 때문에 기술이 있죠.
어.
아, 기술이.
이 안무 이거 알려주셔야 돼요.
이거 잡고
헤어질 수도 있어서.
일단 너무 맛있어요. 이 맛이에요. 생크림, 뭐 지방, 돌물 이상한 거, 설탕만이 필요 없어요.
음,
필요 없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티라미수예요. 너무 맛있어요.
입에서 사라지시죠. 입이 커야 되는데.
입이 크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아.